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지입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품격과 안전성, 실용성과 가성비까지 두루두루 갖춘 두루치기로다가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개소리 한번 해봤고요. 아무튼 그렇고 저희 50대 60대 사장님들에게 가장 잘 어울릴 법한 차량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고급스러운 브랜드 이미지와 함께 탄탄한 내구성을 바탕으로 편안함까지 전해주는 패밀리카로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세상에서 제일 간다고 하는 안전 사양들과 함께 강도 높은 차대 강성까지 가지고 있어서 안전운전에도 아주 솔찬히 도움이 될 법한 녀석입니다. 이쯤 되면은 어떤 브랜드의 차량인지 느낌이 조금은 오시죠? 아무튼 그렇고 오늘 차량 바로 한번 만나보러 가시죠. 오늘 준비한 차 바로 볼보 XC60 D5 인스크립션 차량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습니다. 거대한 SUV는 나는 타기가 싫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안전성이 완벽하게 보장이 되지 않는 국산 SUV도 타기가 싫다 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아주 제격의 중고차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이 볼보 XC60 차량 자체는요, 고급스러우면서도 과하지 않은 품격 있는 디자인까지 갖춘 녀석입니다. 실내는 스칸디나비아 감성의 미니멀하면서도 따뜻한 인테리어가 아주 일품인 녀석이고요. 세계적으로 안전의 대명사로 불리울 만큼 유럽과 미국 어디서든 최고 안전 등급을 받은 모델입니다. 또한 50대 이상 운전자분들이 장거리 운행 시에 허리나 무릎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설계된 시트 구조가 아주 일품인 녀석이고요. 2열도 넉넉한 가족, 손님 태우기 좋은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녀석이죠. 또한 경제적인 유지비와 가성비를 자랑하는 녀석인데요. 연비도 정말로다가 효율적이라서 출퇴근 출장용으로도 쓰기에도 정말로 좋은 녀석이고, 클래식하면서도 세련된 외관은 어떤 모임이나 비즈니스 미팅에서도 정말로 잘 어울리는 녀석이죠. 또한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엔진오일도 전차주분이 8월달에 교체도 해두셨을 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중고차를 보러 가셨을 때 가장 먼저 보셔야 될 게 뭡니까? 뭐 차 생긴 거, 뭐 어디가 고장이 났나 안 났나? 이런 거 다 때려치우고 보증 시스템이 얼마나 잘 이루어져 있느냐인데요. 일단적으로 저희가 6개월 만키로도 보증을 해드릴 뿐만 아니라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전 차주분께서 신차 보증 기간을 연장해 놓으셨기 때문에 약 1년간 볼보 서비스 센터에서 신차 보증도 받을 수 있다는 게 이 차량만의 장점인 셈이죠. 자, 최신형 볼보다운 아주 도시적이고 세련된 디자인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요. 앞쪽에 있는 데이라이트 자체는요, 토르의 망치를 형성한 T자 형식의 데이라이트가 박혀져 있기 때문에 멀리서 봐도 한 200m 뒤에서 봐도 아, 저 차는 아주 안전한 볼보 차량이구나 라고 생각이 들 법한 웅장함을 담아내고 있는 녀석이고요. 차량 크기 자체는 국산 스포티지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를 보유하고 있는데요. 국산 스포티지 어디 사고 나면 대박살 나지 않습니까? 오늘 준비한 차량은 스포티지급인데도 불구하고 정말로 안전성이 좋기 때문에 패밀리카 용도로도 아주 제격의 몫을 해내고 있는 녀석이죠. 또한 이 볼보사만의 솥불 모양의 대류등이 정말로 인상 깊은 녀석인데요. 뭔가 입체적으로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시각적인 효과까지 아주 제대로다가 받아보실 수 있는 녀석이고요. 볼보라는 이니셜이 이 차의 품격을 한층 더 올려주고 있는 듯한 모습을 보고 계시네요. 자, 전동 트렁크는 당연하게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작동 상태도 너무나도 깔끔하게 움직이고 있고요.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매트까지 깔아가면서 관리를 했던 차량인 것만큼 정말로 깔끔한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녀석이고요. 공간성도 뭐 폴딩 시에는 1박 2일, 뭐 2박 3일까지 차박 캠핑, 어디 낚시여행 가셨을 때도 여기서 자실 법한 아주 넓은 공간성까지 갖고 있는 녀석입니다. 자, 오늘 신차 보증도 남아있는 안전의 대명사 볼보 차량 같이 한번 보고 계신데요. 그냥 가면 섭섭하겠죠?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 추가 할인 혜택 넣어드리고 있고요. 저 차굴러가유 이진 팀장도 사이트를 운영 중에 있습니다. 수원에 있는 전체 매물과 특가 매물 한눈에 보실 수 있으시니까 둘러보시고 연락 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로 한번 넘어와 봤습니다. 이 볼보 차량은요, 베이지 시트가 담겨져 있다? 그러면 최고 등급 사양 검정 시트가 들어가 있다? 깡통 볼보라고 보면 됩니다. 인스크립션 차량답게 베이지 시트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위쪽도 다 검정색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베이지 시트의 화사함이 더욱더 살아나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콘솔 라인과 대시보드 쪽 한번 보여봐드리면 뭔가 버튼들이 많이 없죠. 그냥 우드 트림과 가죽 소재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이 볼보 최신형 차량들은요, 불필요한 버튼들을 다 죄다 집어치우고 모니터에 다 넣어놨다고 합니다. 그만큼 조작하기가 정말로 쉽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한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바워스 앤 윌킨스 오디오 시스템까지 들어가 있어서 트로트라든지 뭐 라디오 들으실 때도 정말로 음질 좋게 뮤지컬 극장에 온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는 음질 사운드까지 즐겨보실 수 있다는 게 이 차량만의 매력 포인트인데요. 오늘 준비한 인스크립션의 볼보 차량 어떠한 옵션들이 있는지 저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시죠. 태블릿 PC보다 큰 엄청난 인치수의 디스플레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도 탑재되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안전의 대명사 볼보답게 엄청난 안전사양들이 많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따로 안전운전을 안 하셔도 되겠네요. 또한 후방 카메라 주차 표시선까지 정말로 깔끔하게 잘 나오고 있고요. 360도 around view 주차 라인 정렬도 아주 손쉽게 하실 만한 차량이죠. 볼보만의 고유의 스타트키가 장착되어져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선택 버튼 기능과 오토 홀드, 전자 파킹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관리된 핸들에는 크롬 몰딩과 피아노 블랙 몰딩이 아주 조화롭게 이루어지는 디자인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Adaptive cruise control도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각종 정보들을 전달해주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되어져 있고요. 풀 전자식 계기판으로다가 시인성도 잡아놓은 녀석이죠. 또한 2단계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당연히 탑재되어져 있고요. 가장 안전하다고 하는 옵션 후측방 감지 센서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또한 여행 다니실 때 풍부한 감성을 느낄 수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되어져 있는 녀석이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안전의 대명사 볼보 차량 같이 한번 만나보셨습니다. 중고차 보러 가서 아, 이거 언제 고장날까 이런 걱정 하나도 안 해도 되실 만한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아주 컨디션 좋은 녀석으로 갖고 나오게 되었는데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2020년식 신차 보증과 6개월 보증 둘 다 남아있는 녀석이고요. 9만 킬로 주행한 무사고 차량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당연히 현재도 누유누수가 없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좋으실 것 같은데요. 오늘 준비한 가격 3,190만원이라는 금액으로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는 수입 SUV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고 성능 좋은 차량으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열심히 하고 성실한 이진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